장건강을 부탁해. 프로바이오틱스. 코로나19 상황이 지속되면서 어린이들의 성장 및 면역 등 건강관리에 대한 우려의 목소리가 커지고 있는 상황인데요. 면역력에 있어서 장건강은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. 면역세포의 약 70%가 장에 분포되어 있기 때문에 면역체계가 키워지는 성장기 어린이 때부터 장 건강을 관리해 주어야 합니다. 어린이들의 장 건강을 높이는 방법으로는 장에 있는 유해균을 억제하고 유익균을 늘리는 것이 그 방법입니다. 전문가들은 어린이들의 장 건강과 면역을 강화하는 방법 중 하나가 꾸준한 프로바이오틱스 또는 유산균 섭취라고 말합니다. 흔히 유산균을 프로바이오틱스와 같은 말로 오인하고는 하지만 프로바이오틱스는 유산균보다 포괄적인 개념이라고 합니다. 프로바이오틱스의 주된 기능성은 장내 유익균을 증식시키고 유해균을 억제하는 등 장 건강을 증진하는 역할을 합니다. 프로바이오틱스, 언제, 얼마나 섭취해야 할까요? 프로바이오틱스가 장까지 생존하여 도달하기 위해서는 위산이 중화된 식후에 섭취하는 것을 권장합니다. 위산에 잘 견딜 수 있도록 제조된 장용성 제품 등은 식전, 식후 모두 섭취해도 됩니다. 프로바이오틱스는 꾸준히 섭취해야만 기능성을 기대할 수 있으며 장기간 섭취했는데도 개선에 도움이 되지 않거나 불편한 증상을 느낀다면 섭취를 중단하거나 다른 제품으로 바꾸어 섭취할 것을 권장합니다. 프로바이오틱스 섭취 시 주의해야 할 점은 무엇일까요? 대부분의 프로바이오틱스 제품은 1일 섭취량이 1억에서 100억 CFU로 정해져 있으므로 과량 섭취하지 않도록 해야 합니다. 특히 항생제와 함께 섭취하면 유익균이 사멸될 수 있기 때문에 병용 섭취는 피하는 것이 좋으며 식중독 등 장 건강에 이상이 있을 때 프로바이오틱스를 섭취하면 오히려 위험을 초래할 수 있으니 주의해야 합니다. 개인의 건강 상태 및 체질 등이 다르기 때문에 섭취 후에 설사, 불편감, 발진 등 이상 증상이 발생하면 섭취를 중단하거나 빈도를 줄여야 합니다.